예, 이천이십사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. 예, 모든 구독자분들 한 해 되게 수고가 많으셨습니다. 구독자분들이시여, 어, 송, 구, 영, 예, 신하십시오. 송구영신하십시오. 그 오래된 거는 보내시고 새로운 걸 맞이하시라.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, 오래되고, 예, 낡았고 그리고 기분 나빴던 일들 모두 다 털털 털어 보내시고 멀리 보내시라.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새롭고 희망찬 그런 이십오 년을 맞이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. 에, 턴이 아, 송구영신의 인사를 올립니다. 우리 모든 구독자분들이 아, 송구영신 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아, 저는 이 방송으로 모든 방송을 마칠게요. 저녁에 제가 행사가 좀 있어갖고, 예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거듭 우리 구독자분들 어, 어, 이렇게 오래된 거 낡았고 어, 힘들었던 것들은 헐헐 날아보내시고 다 털어보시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남겨두시고 밝고 희망차고 새로운 그런 이천이십오 년도를 맞이하는 오늘이 되시기를 아, 기원드리겠습니다. 예, 우리 구독자분들 송구영신하십시오. 크게 인사 올립니다. 꾸벅.